이게 뭐지? 카페, 카페에 오면 마시는 음료, 카페를 가질 않아요. 가지 않고, 제가 카페 갈 때는 언제 가냐면 가긴 가요. 혼자 갈 때가 있어요, 카페를. 네, 혼자 갈 때 있어요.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뭐 이렇게 모자 쓰고 후드티 쓰고 마스크 쓰고 가서 혼자, 혼자 먹을 때 있어요. 그때는 가사 쓸 때 가요.
음.
네. 무조건 가사 쓸 때는 조용한 카페 가서 씁니다. 가면 여러 가지 사, 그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 생각이 안 나다가도 이 너무 다른 각자의 이 모습들을 보면 성별도 틀려, 나이도 틀려, 그다음에 커피 마시는 것도 다 다르거든요. 근데 그렇게 많은 분들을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곳이 카페가 제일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그분들을 이렇게 쳐다보면 또 안 나오던 가사가 갑자기 또 생각나고 할 때가 있어서 가사 쓸 때 좀 많이 가고.
음.
어디요? 송도 어디?
송도 <laughs> 만나는 거 아니에요? 가서. 어, 할리스도 가긴 가는데 저 제 유튜브 보셨죠?
네.
할리스 가, 네? 몇 시? 새벽 여섯 시에. 네. 조조 할인 받으러. 아니요, 아니요, 그건 아니고. 근데 그렇게 해봐야 뭐 작업할 때 뭐 이렇게 갈 때고 그러니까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많지는 않습니다. 가긴 가요. 할리스 가면 진짜 재밌, 재밌어요. 한번 시간 나면 한번 가보세요. 가을에 가면 좋아요. 가을에. 사람이 진짜 많아서 그냥 구경하는 이런 또 밖에 산책하고 이러니까. 우리 저기 스태프들, 달리기 하는 스태프들은 뛰다가 거기서 커피 한 잔 끝나고 거기서 먹고, 요즘에는 거기서 안 뛰어가지고 다른 데서 뛰어요, 이제. 어, 어, 이게, 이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. 이런 밸런스 게임. 좋아하는 음식만 일 년간 먹기 대 싫어하는 음식만 일 개월간 먹기? 이거 뭐가 바뀐 거 아니에요? 좋아하는 음식을 일 개월 먹기 대 싫어하는 음식 일 년 먹기 아닌가? 그죠? 뭐가 지금 바뀌었죠? 누구예요? 그래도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여러분, 뭐라, 어? <laughs> 아니, 안 나오는 거. 실수하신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. 그래도 살려면 일, 일 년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뭐 그냥 그렇다고 말씀을 드립니다. 네.
음. 아, 점메추? 아까 점심 메뉴가 붕어빵이었거든요. 붕어빵. <laughs> 아마 지금 붕어빵 드시고 계신 분들 좀 계실 텐데 피자 붕어빵이 있다는 걸 제가 오늘 처음 알아가지고 뭐 김치 붕어빵이 있다는 걸 오늘 처음 알- 아셨어요?
음.
몰랐죠? 네, 제가 몰랐다고 아까 그랬더니 표정이 어떻게 그런 것도 모른다는 표정으로 해서 오늘은 점심을 붕어빵을 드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
그래서 점메추는요. 저녁은요.
네?
점메추.
아, 죄송해요. <laughs> 저녁. 아, 제발 알아서 드시면 안 돼요?
안 돼요.
아, 제발 알아서 드시면 안 돼요?
안 돼요.